자, 이제 615번 봅니다. 자, 615번은 fx가 나와 있는데 미분해서 0 넣었을 때 파이라고 하니까 우리는 이 fx를 미분을 해야 되는데, 아, 세 개의 곱이 있지, 세 개. 우리가 그 곱의 미분법 할 때, f가 만약에 그냥 이렇게 써볼게. F가 h, 아니 이렇게 쓰자. 그냥 f 곱하기 g, h 곱하기 뭐 미분하래. 어떻게 해? 앞에 거 미분하고 나머지 그냥 쓰고 더하기 중간 거 이제 미분하고 나머지 그냥 쓰고 이번엔 그냥 쓰고 세 번째 거 미분하고 요런 식이지. 됐지? 요거를 묻는 연습해보는 문제라고. 자, 그래서 해봅니다. F'(x) 구하면 처음에 2의 마이너스 x제곱 미분하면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이지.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쓰는 거야. sin ax 곱하기 코사인 x. 자, 다음 플러스. 이번엔 2의 마이너스 x 그냥 쓰고 sin ax를 미분하면 겉미분하면 코사인 ax, 또 ax 미분하면 a, 이러니까 a 코사인 ax 바로 써도 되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건 그대로 코사인 x 이렇게 또 플러스 이번에 앞에 거 두 개 그냥 쓰고 곱하기 sin ax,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된다는 거야. 됐지? 뭐 정리해도 되고 어차피 0 넣을 거니까 정리하지 말고 그냥 값을 내자고. 자, 따라서 f' 0은 이게 sin 0이 0이잖아. 그러니까 이 sin 들어가 있으면 이쪽은 다 없어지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 얘 때문에 이건 다 없어지는 거야. 0 되는 거라고, 0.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할 거는 여기 자, 2의 마이너스 0제곱, 2의 0제곱, 그리고 1 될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0은 뭐야? 1이지. 얘도 코사인 0이니까 1이지. 그러면 a만 남네. 그렇지? f'0은 a다. 그런데 그게 파이라고? 그러면 a는 얼마? 파이다. 그런 얘기지. 그래서 615번은 5번이 정답이다. 자, 다음. 이제 616번.
자, 616번은 모양이 내신 뭐 문제, 내신? 시험 볼 때 잘 나오는 형태 문제인데 이거를 좀 봐봐. Limit 극한이고 x분의 1이 자리를 잡고 다음에 ln 로그가 나와 있는데 지금 요거를 내가 다시 써보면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다. 자, limit x가 한없이 0으로 갈 때 이 limit 등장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미분 계수의 정의 있잖아. 그 식이 나올 가능성이 클 텐데, 자, 그걸 좀 염두에 두면 이런 식으로 쓸 것 같아. x분의 1이 분모가 지금 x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고 그 위에 있잖아. 위에 이렇게. 즉 이제 요 함수는 로그인데 로그인데 진수가 분수로 돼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쓰지? Ln 이렇게 하고 2의 x제곱 더하기 2의 2x제곱 더하기 점점점 2의 100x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ln 100이지. 요렇게. 요거가 이제 a라는 거야. 그래서 100a를 구하라. 자, 요렇게 보면 우리가 f 빼기 f 그 미분계수의 정의 있잖아. 그걸 이용할 거라면 요런 생각이 좀 필요하죠. 요만큼 있잖아. 요만큼을 fx라고 할게. Fx. fx. 그러면 아, 요게 뭐야, 요게. 요게 뭘까를 f에 대해서 나타내면 지금 여기 옆에 0이 없으니까 0이라고 하면 요게 뭐였으면 f 0이면 완벽한 이제 미분계수의 정의식인 거지. 그래서 f0이 과연 ln 100인가를 확인해봐. 어디서 확인해? 지금 내가 요거를 fx라고 놨잖아. 거기다가 x에다 0을 넣어봐. 응? 여기에다. 그럼 2의 0제곱 1, 2의 2, 0제곱 1. 다 1이잖아. 1이 몇 개 있어? 1x부터 100x까지니까 100개 있겠네, 100개. 아, 그래서 f0은 ln 100이 맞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식은 결국은 뭐라는 거지? 미분계수의 정의. f' 0이란 얘기지. 이게 a인 거야, 일단. 이걸 구해야 돼. 자, f'0을 구하려면 우리는 지금 fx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f'x를 구해야지. 자, 구할 건데 로그 미분이잖아. 진수분의 진수가 2의 x제곱 플러스 2의 2x제곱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2의 100x제곱. 진수분해야. 진수분해. 진수 미분. 2의 x제곱 미분하면 2의 x제곱. 다음 두 번째 거 2의 2x 미분하면 지수부터 미분하니까 2가 나오겠지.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쓰고 이렇게. 그러면 100 나오고 2의 100x제곱 요렇게 했네. 이게 f'x지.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f'0을 구해야 되는데 x에다 0 넣어봐. 0. 0 넣어봐. 0. 그러면 전부 1이잖아. 2의 0제곱, 2의 0제곱. 1이 몇 개? 100개. 그래서 100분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위에 이거 1. 이거 어차피 다 0 넣으면 1 더하기 2 더하기 100. 1부터 100까지 합이 얼마야? 5050이지. 이렇게. 요 값이 지금 저 문제에서 말한 A라는 거야. 그래서 100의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100의 A는 얼마? 5050이 되는 거지. 이렇게. 자, 됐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이런 형태가 나타났을 때 이거를 fx로 놓고 이걸 f0이라고 생각하는 거. 미분계수의 정의식을 생각한다는 게 중요하다. 또 다음 문제 봅니다. 또 나올 거야 아마. 자, 그 다음에 617번 또 보시면, 자, 617번은 얘도 뭐 fx가 저렇게 있는데 대놓고 미분해서 4분의 파이 넣으시오 그런 얘기잖아. 뭐 우리도 대놓고 미분하는 거지 뭐. 자, f prime x 이거는 루트 함수 미분 어떻게 한다고? 2루트 fx분의 응? 루트 fx 이거 미분 어떻게 한다고? 2루트 fx 분의 f prime x. 다 기억하겠지? 워낙 자주 나오니까. 자, 그런 얘기고. 자, 그러면 미분의 2루트 이렇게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x 분의, 자, 요거를 미분해야지. 그러면 얼마? 1은 미분하면 0이고 코사인 제곱 x를 미분해야 돼. 그러면 겉미분하면 2 코사인 x, 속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따라서 f prime 여기 밑에다 쓸까? 자, f prime 4분의 파이를 구하시오. 이건 뭐 어차피 약분됐고 루트 1 더하기 코사인 4분의 파이가 유리화하기 전에 루트 2분의 1이잖아. 제곱하면 2분의 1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는 코사인 4분의 파이, 사인 4분의 파이 둘 다 루트 2분의 1이지. 그러니까 곱하면 2분의 1이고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상황이라고. 됐지? 그래서 정리하시면 루트 밑에 어떻게 되니? 2분의 2니까 2분의 3 분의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자, 그래서 요걸 또 계산하시면 밑에는 루트 2분의 루트 3이잖아. 그치? 따로 쓰면 뭐라고? 루트 2분의 루트 3. 그러니까 마이너스 2고 2루트 3 분의 루트 2. 자, 유리화하면 루트 3, 루트 3을 곱하면 마이너스 2고 루트 아니지 6이지. 6분의 위에는 루트 3 곱하면 루트 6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루트 6. 2번이 정답이다. 그런 얘기지. 자, 다음 618번 봅니다. 자, 618번은 fx가 뭐 복잡하게 로그함수지. 어찌됐건 fx는 로그함수가 나와 있고 이게 또 뭐야? 우리가 많이 보는 f 빼기 f고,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 뺀 게 얼마야? H지. 그 밑에 있어야 되는데 있잖아. 그러면 이게 이제 뭐야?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f prime 하고서 여기가 얼마냐라고 하면 0을 넣어봐. 여기다 0 넣으면 0. 그러면 위에가 f 안에 마이너스 1. 여기도 마이너스 1만 남잖아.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지. 이렇게. 우리는 f prime 마이너스 1을 구해야 돼. 그러니까 저 위에 fx를 미분을 할 거라고. F'x. 로그 함수니까 진수분해. 자, 진수는 루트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x야. 진수분해 진수 미분. 그러면 자, 루트 x제곱 더하기 1 미분하면 2루트 x제곱 플러스 1 분의 2x. 자, 루트 fx 미분하는 거 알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됐지? 그러면 요거는 약분되고 다시 한번 써볼까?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자, 루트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x가 분모로 돼 있고, 지금 저 위쪽을 루트 x제곱 플러스 1로 통분을 하면 x 마이너스 루트 x제곱 플러스 1이잖아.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을 하는데 부호가 반대가 되겠지. 부호가 남겠지. 하나를 마이너스를 꺼내야 되잖아, 지금. 그치? 그러니까 정리하면 마이너스 루트 x제곱 플러스 1 분의 1이 되는 거지. 계산 알겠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x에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이제 답이 나오겠지. 그래서 f prime 마이너스 1은 얼마냐 그러면 마이너스 1로 봐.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네. 유리화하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요게 답이 되겠다. 자, 됐죠?